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키키님의 대리상자깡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태어나서 처음 하는 대리상자깡인데 무척 긴장이 됩니다. 지금 키키님이 바라는 거는 뭐냐면 스킨, M4 스킨이랑 그 베릴 스킨, 그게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그걸 한번 뽑으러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금손인 거 알죠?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배틀로얄 들어왔습니다. 배틀로얄 들어왔어. UC로 사면 되죠. UC로 해갖고 뽑는 건데 지금부터 금손이 뽑는 배틀로얄 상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9290 UC입니다. 9290 UC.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바로 뽑고 채워볼게요. 간단하게. 금손 아이가. 여러분들 이거 10회로 뽑아야지 더 싸게 치니까 10회로 한 방에 뽑고 취해버리겠습니다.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10회 뽑기 출발! 뻥샹 뻥샹 뻥샹! 야, 긴장된다. 내는 거 처음 해본다. 갑니다. 긴장됩니다. 정말 긴장되네. 같이 10회! 야, 긴장된다. 처음 해본다. 10배, 10번 뽑는 거 한 번에. 자, 내놔라 무조건. 내놔라. 야, 그거 말고 총, 총! 아니, 총 내놔라. 그런 거 말고. 아, 좀 별로 성적 안 좋은 거 아이가 이거. 와, 천개 바로 씁붙다 이거. 어떡하냐. 아, 성적 별로 안 좋지 지금. 나와는 이거 아니다 아이가 바라는 게. 한 번 더 간다. <laughs> 모르겠다. <laughs> 한 번 더 갑니다. 자, 갑니다. 두 개 나와도 스킨이 안 나왔잖아. M4랑. 갑니다. 모르겠다. 간다. 키키야. 3초, 2초, 1초, 출발. 뿅숑 싸다. 아, 긴장된다. 베릴하고 M4. 아니, 아니, 신발. 에? 아니, 뭐지? 아, 어떡하냐. 두 번 실패 어떡하냐. <laughs> 다음 거 날라갑니다. 아, 신발. 아, 신발이 왜 나오냐고. 아, 신발. 자, 다음 거 갑니다. 동훈아. 너무 긴장하지 마라. <laughs> 너무 긴장하지 마라, 동훈아. 갑니다. 3초. 이래 빨리빨리 하는 거 맞지? 2초, 1초. 출발합니다. 스킨, M4 스킨, 베릴 스킨 출발하겠습니다. 요번에 세 번째 출발! 뻥샤! 건너뛰기 눌리면 안 돼. 야! 이 뭐야? 지금 뭔데? 이 뭐고? 이 뭐, 뭐고?
이동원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잠깐만, 아니, 이동원, 야, 잠깐 고맙다.
매콩 매콩.
야, 이거 맞나? 이거 뭔데? 이거 뭔데? 갖고 이거 밑에 거는 뭔데? 이거 뭔데? 밑에 거 뭔데? 밑에 거 이거. 이거 뭔데? M4 뭐냐? M4 스킨 맞냐, 이거? 이거 아이가.
이거 M4 스킨 맞냐? 이야, 이거는 뭔데? 레벨업. 이게 레벨업이가. 이거 뜬 거가? 이거 M4 스킨 레벨업 맞냐? 그거 맞냐? 어? 이 맞나? 이거 아니라고? M4 스킨이고 M4 up 총 스킨. 아, 이거 아이가. 이거 아니란다. M4 up이란다. 스킨은 맞는데 up 되는 거 뭐 그런 게 있단다. 이거 아니라는데. 아, 다시 가야 되나? 골 때린단다. 골 때리. 다시 갑니다. 이거 아니랍니다, 여러분들. 이거 아니랍니다. 다시 갈게요. 이거 다시 갑니다. 지금 세 번 했지? 자, 네 번째 갑니다. 네 번째 출발하겠습니다. 동원아 몰망의 키키야 기다려봐라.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발. 아, 네 번째지. 뻥쇼. 떠라 제발. 내가 미안하다. 내가 미안해서 안 된다. 뭐고, 이 뭐고, 하, 팔라딘. 아니, 팔라딘 너 왜 나오냐, 그것이. 지금 저 이상으로 나와야 된다는데. 취소하면 되지, 취소. 와, 안 나왔다. 어떡하냐. 네 번째. 아, 네 번까지 갔는데 팔라딘이 안 나오냐. 와, 내 땀난다, 야들아. 나 다시 간다. 다시 가도 되냐, 다섯 번째. 간다. 어떡하냐. 어떡하냐. 키키야, 다섯 번째 간다. 모르겠다, 마. 간다, 키키야. 빨리 고라가 치라, 빨리 채팅창에다가, 빨리. 아, 제발 놓아라. M4, 레벨업 스킨인가 뭔가. 갑니다. 야, 이 뭐냐? 아, 내 참이 와 이라노. 멈춰 아프다, 이거. 와, 이 긴장되는 상황에서 뭐하는 짓이냐, 이거. 제접하고 올게. 야, 멈춰 아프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니, 야, 어쩌자, 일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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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뭐 자꾸 저런 거지, 너? 됐다, 아니, 하따, 뭐, 야, 뭐, 펑크 레슬러, 뭐, 이런 거 말고, M4하고, 배를 스킨 내놔라고, 이런 거 말고 좀, 필요한 걸 줘야지, 이런 거 줘서. PUBG 이것들 언젠간 될라 이라노. 이게 필요한 게 아니란 말이야. 이게 필요한 게 아니란 말이야, 지금. 야, 뭐냐, 이거? 아따, 안 주네, 안 주. 안 주네, 안 주네, 안 주. 아니, M4 그 뭐, up 스킨인가 그거하고 이게 필요하다 안 하나? 기다려봐라. 지금 몇 번 질렀냐? 다섯 번 질렀냐? 아, 좋은 기가, 이거. 좋은 기가. 동원이 좋은 기가. 좋다, 좋단다, 야들아, 이거. 먼저 갑니다. 동원아, 내가 한 번 더 돌릴기다. 갑니다. 3초. 뭐냐, 이거. 야, 야, 너 계정이 충분하건 하면 돌아간단다. 와, 강제로 멈춰 뿌네. 야, 키키가 내 강제로 멈춰 뿌다. 알았다. 키키가 강제로 멈춰왔어. 내 모나고로.
아따, 강제 종료 당했다. 야, 내 똥손 이래갖고 강제 종료 당했어. 와, 야, 똥손 돼갖고 강제 종료 당했다. 야, 참내 웃기네, 웃기. 이게 뭐냐, 강제 종료 당하고. 아, 내 상자깡 하다가 강제 종료 당하다. 강제 종료 이게 뭐냐. 나도 안 깎아 모르겠다, 씨. 내 얼마 있노? 나도 야, 그거 좋은 거 있어 놓는 기고. 내 까고 치아빠라. 나 1000개 있다, 유시. 야, 유시 1000개 있거든. 나도 깔란다, 씨. 모르겠다, 씨. 나도 깔란다. 어딨노? 나도 깔란다, 나도 깔란다. 내 1000개 있다. 이 뭐자고 여기 또 오노? 내 1000개 있거든. 까고 치아삐라마. 뭐 깎고네. 내 뭐 깎고. 나도 성질났다. 니 내 정지시키지. 내 이제 상자 까는 거 정지시키지. 내가 깔란다, 씨. 어딨노? 뭐 깎고? 내 뭐 깎고? 내 뭐 스페셜 깎고 치아삐까? 알았다. 내 스페셜 깎고 치아삐다. 배틀로얄 스페셜. 자, 태어나서 처음 하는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현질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가자! 까라마 10개 구매하게 구매한다. 사람 물러보러 갑니다. 뻥셍! 야, 아들아, 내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화장실 좀 갔다 올게. 화장실 좀 갔다 올게.